안녕하세요. 묠니르우드의 쑤니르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가구를 조립할 때 상황에 따라 나사 길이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생각보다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것이 나사이기 때문에 무심코 사용을 하게 되고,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목재 두께가 얼마만큼일 때 나사 길이는 몇 자리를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영상이니까 잘 보시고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목재 두께와 결방향에 따라 적절한 나사 길이를 선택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설명드릴 것은 나사의 굵기입니다. 자, 목공용으로 사용되는 나사의 굵기는 주로 3mm, 4mm, 5mm, 6mm 이렇게 네 종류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는 것은 나사 몸통의 굵기가 4mm인 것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소수점 단위도 나옵니다. 3.5mm, 3.8mm, 4.2mm 등 굉장히 나사의 종류가 많습니다. 하지만 목공에서 주로 쓰는 것은 4mm 몸통의 두께를 쓰고 이것을 다 기억하기는 힘드시기 때문에 1mm 단위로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설명드릴 것은 나사의 길이인데요. 이 나사의 종류가 굉장히 많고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 나사의 길이에 대해서도 일일이 나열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초보자분들이 나사를 사용할 때 도대체 어떤 길이를 사용해야 되는 거야 하고 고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목공을 할 때 어떤 나사 길이를 선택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나사의 길이는 사용하려고 하는 판재 두께보다 2.5배에서 3배의 길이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즉, 한 20mm 정도의 목재를 이렇게 결합한다고 쳤을 때 이 20mm 두께의 2.5배에서 3배인 50mm 혹은 60mm의 나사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나사를 보이게 박을 건지 나사 머리를 숨겨 박을 건지 하는 것입니다. 가구 제작 시 나사 머리가 표면에 노출되도록 제작을 한다면 보기가 안 좋겠죠. 자, 그래서 이중 드릴날을 사용해서 미리 구멍을 뚫어 나사를 박고 동일한 목재로 구멍을 메꿔 나사 머리의 노출을 숨겨줍니다. 이중 드릴 비트로 구멍을 뚫을 때는 목재 두께의 3분의 1 지점까지 뚫는다고 설명을 했었죠. 물론 더 두꺼운 목재를 사용하는 경우 3분의 1까지가 꼭 아니더라도 더 깊이 뚫을 수도 있고 더 얕게 뚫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상황을 가정해서 20mm 두께의 3분의 1인 즉 7mm 정도를 뚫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남는 목재의 두께는 13mm가 됩니다. 자, 이렇게 나사 머리를 숨기기 위해 이중 드릴 비트로 목재 두께 20mm에 3분의 1인 7mm 정도 깊이를 뚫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남는 부분의 목재 두께는 13mm가 되겠죠. 그럼 이런 경우는 사용해야 되는 나사 길이는 남은 목재 두께인 이 13mm의 2.5배에서 3배 길이의 나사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즉 32에서 38mm 정도 길이의 나사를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로 설명드릴 거는 나사를 박기 전에 나사의 갈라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드릴로 미리 구멍을 뚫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구멍을 뚫는 깊이는 또 어디까지 뚫어야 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간단합니다. 이 구멍의 깊이는 사용하려고 하는 나사 길이보다 3분의 2 정도 깊이로 뚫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50mm 길이의 나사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 이중 드릴날로 뚫어야 되는 깊이는 3분의 2인 34mm 깊이로 구멍을 뚫으시면 되는 거죠. 나사가 박힐 구멍을 너무 깊게 뚫어 놓으면 나사가 파고들면서 구멍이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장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려고 하는 나사 길이의 3분의 2까지만 뚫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설명드릴 것은 나사의 머리 크기입니다. 자, 나사 머리도 종류에 따라서 지름 크기가 다릅니다. 자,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목공용 나사 머리의 지름은 8mm입니다. 그래서 앞에 영상에서 설명했던 이중 드릴날이 3 곱하기 8 사이즈가 가장 많이 사용된다고 설명했었습니다. 자, 이건 일반적인 경우고, 나사 몸통의 굵기가 굵으면 보통 나사 머리도 그에 따라서 지름이 커집니다. 나사 머리가 크면 조립 시에 누르는 힘, 즉 전단 강도가 커집니다. 더 단단한 무게를 버텨야 되고 더 견고하게 조립돼야 되는 구조에는 나사 머리가 크고 몸통이 더 굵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설명드릴 것은 적용 부위에 따라 달라지는 나사의 길이입니다. 지금 여태까지 저는 나사를 설명을 했죠. 그런데 예전에는 나사를 사용하지 않고 주로 결합 시 못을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근데 이 목재는 섬유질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이 마구리면, 즉 이 나이테 방향이 못을 박았을 때는 지지력이 좀 더 약하다고 해요. 그래서 못을 칠 때도 똑같이 판재 방향에서는 2.5배에서 3배 길이를 사용을 하는데, 못으로 이 마구리면을 칠 때는 4배에서 5배 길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피스는 이 못보다 지지력이 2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구리면이 좀 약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결합을 할 때는 똑같이 2.5배에서 3배 길이인 나사를 사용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하지만 마구리면은 본드 흡수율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드를 바르고 결합을 하게 되면 금방 말라버려서 본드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이 마구리면에 나사를 박을 때는 좀 더 굵은 나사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개수를 늘려서 좀 더 탄탄히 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서 워낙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이 나사죠. 사실 뭐 주변에서 흔하게 보는 컴퓨터, 뭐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뭐 전부 다 나사가 안 들어간 것이 없죠. 너무 흔하다 보니까 이론적인 지식을 공부할 거란 생각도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나사를 써보긴 했지만 어떤 걸 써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것으로 드릴과 나사에 대한 교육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사를 결합하지 않고 조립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미노 기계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댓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